자, 야, 자, 부산이야, 대구야?
부산이요.
대구.
부산이 더 재밌는데.
자, 대구법 뭔지 알죠? 근데 내가 대구법 뭐라고 했어, 너가? 되게 쉬운 개념인데 안 보인다.
안 보임.
실제로 가면 대구법을 못 찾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구에
구의 정의가 뭐라고?
단어 두세 그냥 모인
단어 두세 개. 절은 뭐야?
S 플러스 V인데
어우, 똘똘하다. SV. 자, 그럴 때 대꾸는 뭐야? 뭐는 뭐하고 뭐는 뭐하다. 대꾸 이렇게 가는 거. 어구를 짝지어 표현하는 효과를 나타내는 방법이다 라는 거. 반복한다라는 거고. 여기 대꾸 어딨니?
약간 상황 앞에 말하고 흔덕흔덕 말 음성상징어로 반복시켜.
야, 이것도 대꾸란다. 애매하지? 그러니까 이건 뭐 산은 높고 바다는 깊다. 베이비 대꾸. 맞죠? 너는 짜장면, 나는 짬뽕, 애기 대꾸. 넓어져서 이게 대꾸. 잡을 수 있겠어, 니네? 이게 왜 대꾸야?
앞에 상황 설명해 뭐가 어디
제 위 어디에 뭐가 뭐할 때마다 뭐하고 뭐에 있는 버들 쫓아서 흔들흔들하고.
뭐뭐야 뭐하면서 뭐
와, 이거 어려운 대꾸지요. 이게 이제 실제 모평 고3 32번 대꾸 애들 이거 대꾸인지 모릅니다. 봐, 어때? 니네가 알고 있는 대꾸, 애기 대꾸에서 실제 전장에 나갔을 때의 대꾸는 좀 다르다까지. 그래서 내가 대꾸를 다시 한번 해주는 거예요. 대꾸 잡을 수 있겠니? 대꾸법 잡을 수 있겠어? 그러니까 문장 성분이 부사어에다가 주어에다가 부사어에다가
분사.
음성상징어니까 이런 거 잘 잡아주길 바란다라는 게 대꾸고, 대꾸가 나왔다라는 것이고. 자, 이거 대꾸 보자. 대꾸 시작. 이거 대꾸니?
네.
겨울밤 차고 찬재 진우 대꾸. 얘는 대꾸 연습하는 거야.
뛰나마나
또 어딨어? 와, 이거 엄청 긴 대꾸지?
전체가
전체가 대꾸지? 대꾸 연습하는 거야. 그 다음 얘는
그 감탄 이런 막 뭐뭐 하겠네, 뭐뭐 하겠네, 뭐뭐 하다.
어디가 대꾸야? 이거와 얘가 대꾸지.
음.
대꾸법 찾는 연습 해본 겁니다. 그러면 대꾸법이 너희가 현대시에서 하면 잘 잡고 있겠지. 대꾸법이 고전시가나 가사작품에 나오면 해석이 안 되니까 또 대꾸법은 하는데 대꾸를 못 찾아. 그러니까 대꾸 잘 찾는 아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됐습니까? 넘어간다.
여기는 어디가 대꾸야? 산천은 의거하되 인간은 간데 없다. 이걸 뭐라고 하는 거지, 이걸? 이 구절을 뭐라고 하니? 문학 개념으로. 이 구절을. 인간과
자연의 대비.
자연의 대비, 이런 문학 개념이 나오는 거죠. 항상 인간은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
부정. 자연은 긍정.
긍정.
그럼 인간이 부정인 게 뭐 있어?
속세.
유한하고, 인간은 물질적이고, 자연은 무한하고, 자연 항상 베풀고, 이런 것들에 대한 대비.
이렇게 무한한 대비. 불는
그랬고, 이것도 대꾸 됐죠. 그 다음 대비. 대꾸와 대비는 다른 얘기인 거죠. 대비는 뭐지? 대비는 뭐와 관련된 거야?
대조랑
그렇지. 대조 그리고 반대 이 개념이 대비. 방금 했잖아. 가장 대비 중에 가장 유명한 대비가 뭐라고? 인간과 자연의 대비.
자연대
또 무슨 대비가 있지?
색채 대비.
그래. 색채 대비 있고 또
뭐 화강이지나 산속
자연과 속세 대비 이런 것도 많고요. 인간과 자연의 대비 또는 자연과 속세 물질의 대비, 뭐 색채 대비 이런 것들 잘 잡아주기 바란다라는 거. 여기는 대비가 뭐랑 뭐랑 대비야? 자, 보리밥 풋나물 뭐죠?
박주산지.
박주산채니까 뭐야? 의미.
가난한
소박한 음식. 뭐라고요? 소박이야. 알맞게 먹은 후에. 바위끝 물가는 뭐죠?
그냥 내가 노는 자연.
자연이죠. 실컷 놀고 싶구나.
실컷.
라, 라, 라 무슨 법? 라, 영탄. 그 밖에 연화문일은 긍정, 부정?
부정.
부정. 연화문일이 부정. 그러면 얘랑 얘랑 뭐야? 얘랑 얘랑은 대비.
여긴 자연과 속세.
자연과 속세의 대비. 연화문일은 불허할 수 있으랴 불허한다 안 한다? 불허하지 않는다 무슨 법?
불어 다 서리법.
설의법. 불허하지 않는다 무슨 법? 설의법. 외울 수 있겠습니까? 됐지요? 다음. 자, 도치 갑니다. 도치. 자, 도치도 되게 쉽지요? 도치는 문장에서 바꾸는 거야. 여기 무슨 도치 있니? 여기.
목적어 위치.
글을 들여놨으니까 도치. 그러니까 문장 뭐 비가 뭐 그치 밥을 뭐 이런 거 다 도치.
자, 여기 도치 뭐 있어?
저기 마지막 찬란한 슬픔의 봄을 목적어 위치 위치.
마지막.
가야 되겠지? 도치. 됐지? 도치 쉽지?
저 현대시 백선에 있어요.
아, 인간 세상에서 좋은 날 얼마 없으니까 그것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
자, 요거 무슨 법? 찬란한 슬픔의 봄 무슨 법?
대표적인 역설법.
대표적인 역설. 됐고, 자, 또 간다. 그냥 쭉쭉 뺀다, 이렇게 그냥. 자, 동적과 정적 다 알고 있죠? 동적, 정적 다 알고 있죠? 자, 요 작품 가볼게요, 작품. 자, 이거 먼 산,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지? 먼 산 청운사. 쭉 가다가 청로를 맑은 눈까지 왔다. 이걸 뭐라 그래? 원경에서 근경.
근경으로
이런 거 알아야 돼. 원경, 근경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지, 이거를?
시선의 이동.
시선의 이동. 낡은 기와지. 산은 자산이 무슨 산이죠? 이 자자가 무슨, 자색이 무슨 색이야? 자색. 보라색이야. 얘들아, 문학에서 보라색의 2차 속성이 뭘까?
아,
우울함.
아니야.
원래 그 보라색은 뭐라고 했지? 일상생활의 보라색?
좀 미친.
미친.
네.
약간 사이코들이 또라이가 보라색 좋아한다는 말 많습니다.
또라이 같이. 맞아요.
그건 심리학적으로 그렇습니다.
기억이 안 나요.
너 혹시 보라색 좋아하니? 검은색 좋아할 것 같아? 보라색 좋아하는 사람? 아, 그러니까 미쳤으니까 내 수업 듣는 거죠, 이것들이. 그러니까 심리학적으로는 무슨 색 좋아하세요? 보라색이요. 아, 얘 평범하지 않구나. 자, 문학에서의 보라색은 옛날 조선이나 이런 데서 보라색이 익숙할까 안 할까? 안 하지. 그럼 옛날에 보라색으로 표현했다는 건 현실 세계가 이상 세계 같은 느낌입니다.
이상?
신기하죠? 문학, 자, 다시 옛날 문학에서의 보라색은 뭐다?
이상세.
약간 평범하지 않은 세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산이 보라색 산이라는 건 평범하지 않은 산, 약간 이상적인 환상적, 뭐라고? 환상적인 느낌이 이게 보라색의 의미입니다. 아까는 새 시리즈 했지. 지금은 다시 새 시리즈 했고 지금은 색, 컬러로가 2차 속성 해볼까? 컬러로? 가장 쉽지 뭐. 하얀색.
순결, 희망.
긍정만 얘기하잖아. 하얀색의 부정.
약간 눈 같아.
하얀색의 부정적인 의미.
아무것도 조용.
아무것도 없다. 창백하다. 이런 겁니다. 노란색 긍정.
산뜻한
산뜻 따스하다. 병아리다. 노란색의 단점. 누렇다. 이게 색깔에 들어가 있는 문학적 상징이죠. 가장 유명한 검은색은 죽음, 부정 바로 나오죠. 검은색의 긍정.
뭔가
고요하다, 성찰한다. 이게 검은색의 긍정도 있습니다. 이 느낌 알겠니? 또 니네가 좋아하는 색 뭐? 나 이청화, 청화, 파란색 좋아합니다. 파란색의 긍정.
되게 시원한
시원한 포카리스웨트 다 무슨 색깔이야? 포카리스웨트 여성 모델 다 무슨 치마 입고 들어다녀?
테니스
다 테니스 그 스커트에 무슨 색깔이냐고. 파란색 색깔이지. 파란색의 부정은 없습니다.
오만한
파란색은 없습니다. 부정 없어요.
네.
어?
그러니까 우울한 그 약간 서양
파란색 정도면 우울하지 않아요?
없다니까 새끼들아. 파란색은 부정이 없어요.
쌤, 그럼 보라색도 보면 없다 해주시면 안 돼요?
보라색? 미친 사이코들.
미친 것도 오히려 좋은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독특한 애들.
비범
좋게 말해 비방망이지.
네, 알겠지? 봄은 녹으면 느릅나무 속잎 피어간 12구비를 청노루 말고 청노루 뭐 나와 이거? 그래서 순수함 나오는 거야. 순수한 잘 노루 중에 청노루가 맑은 눈까지 왔죠. 웃긴 건 눈 안에 뭐 있다?
구름이
구름 있다라는 거. 자, 어쨌든 여기서 청노루 맑은 눈은 무슨 감각이야? 무슨 이미지야?
정적인
정적인 이미지고, 야 근데 피어가는 12구비를 이거 뭐래 이거?
엄청 역동적인 표현.
와, 이게 역동적은 아니지. 꽃잎이 막 이렇게 피질 않지. 그러니까 동적이지 이거. 자, 봐라. 자, 중요한 거. 정적은 조용한 거잖아. 얘가 왜 동적이야?
속잎이 피어나고
움직이기는 하니까. 시작. 움직이니까 약간 동적인 겁니다. 동적 이미지인 거예요. 그래서. 얘도 왜 동적이니?
봄눈이 녹으니까 색이 변화.
와, 얘도 약간 변하니까 동적인 겁니다. 도는 구름? 얘도 뭐야?
동적.
야, 이거 동적이야? 야, 씨. 하.
귀여워.
야, 이가 시리다는 무슨 감각이니?
촉각.
이가 시리다. 촉각입니다. 이게 왜 촉각이야?
이에서 여기서 이 아래 피부에서
시린 걸 느끼.
여기에 피부가 <laughs> 묻는 거야. 여기 안에 있는 피부가. 이가 시리다도 촉각입니다. 약간 낯선 감각 얘기하는 거야.
자, 중요한 건 이거 정지 조찬이거든. 자, 햇살 피어 이윽한 후 머울머울 고를 옮기는 구름이 보이고 길경 꽃봉오리 흔들려 씻기 자연에 대한 모습을 묘사한 거야. 하다가 물소리 이가 시려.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약간 안 좋아진 거야. 아름새 같아가지고 양지쪽에 쪼그리고 앉았지. 서러운 새됐지. 그지? 이거 약간 감정이입이야. 그리고 여기 흰 바발 얘가 중요하죠. 흰 바발을 쫓다가 뭔 말일까요? 어려운 시입니다.
밥알 좋으면 그러니까 밥알 좋으면 좋은
흰 바발을 쫓다. 흰 바발, 밥이야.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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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이거 물질이야, 물질. 먹고 사는 거에 매진할 수밖에 없다 뜻입니다. 흰 밥. 양지 쪽에 새처럼 쪼그리고 앉아가 서러운 세대에서 흰 바발을 쫓다. 흰 바발, 밥은 먹는 거. 어려운 얘기입니다. 흰 바발, 먹는 거. 물질에 매몰된 거에 대한 반성입니다. 이런 게 문학이야. 자, 또 간다. 자, 우리 리듬감 다 잡을 수 있지, 얘들아? 리듬감 뭐에 관련된 거야, 이거? 운율. 자, 오랜만에 한번 살짝 점검해 볼까? 여기다가 적어볼게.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니? 문학 개념을 총정리하는 거니까 아주 빠르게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좀 처음 듣는 것처럼 하면 안 돼요. 자, 리듬감 뭐 있죠? 뭐 있죠, 이거?
운율,
운율 있죠? 운율 만드는 방법 10개 적을 수 있어. 운율을 형성하는 방법 10개. 시작. 가장 작은 것부터 뭐 있어?
운,
운의 반복도 있는 거야. 니은, 비읍, 리을, 철썩철썩. 음운의 반복도 운율. 음운보다 큰 게 뭐죠?
음절,
음절의 반복도 운율. 음절은 주로 뭐 있어? 종결어미. 난 밥을 먹었다, 다다다, 라라라. 음절의 반복. 뭐 이 안에 가군의 반복 뭐 이런 거 다 생기는 거죠, 이거. 가군이나 종결, 어미의 반복도 음절에. 음절보다 큰 거는
단어,
9, 9, 9. 19의 반복. 그죠? 그 다음은
통사,
시어 없어요?
시, 네, 시어 있어요.
시어지, 시어.
그러면
시어 다음에 19죠.
시어가 먼저 19, 네.
시어의 반복 금방 잡을 수 있겠지?
네.
19의 반복 별표 쳐야겠지? 19의 반복. 그 다음 뭐 있어?
통사구조
그 다음이 통사 구조의 반복인데 얘가 유명한 문학 개념인데 문장 성분의 반복 알고 있죠? 자, 이거 말고 또 뭐 있어? 운율.
음성산지.
음성 상징어도 운율이야. 꿈틀꿈틀. 걔도 줄 뭐 있어?
이거
의성어, 의태어. 얘도 반복이야. 또 뭐 있어?
연쇄법 같은
정형적일.
점층법?
정형적.
연쇄 연쇄 연쇄
연쇄도 운율이라고 하나?
하지 않.
연쇄? 연쇄법을 운율이라고 하나?
연쇄 운율이 단어가 다르.
단어가 달리 나오는 건데.
근데 뭔가 A는 B고 B는 C고 C는 D고 약간 이렇게 예.
근데 연쇄법을 운율이라고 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또 뭐 있죠, 이거?
3, 4,
정형적 율격이라고 있죠?
아,
여기서 유명한 게 뭐 있어? 보유라고
수,
음수
음수율을, 이거는 주로 어디서 나오는 운율이죠? 고전시가. 음보하면 뭐 있어? 음보하면 3음보, 4음보.
3, 4,
음수는 3,
3, 4,
3,
4조, 4, 4조, 7,
7, 5,
7, 5조
5조. 요 정도가 기본적인 운율 개념 안에 있는 큰 숲인 거지요. 자, 이런 거 다 잡아낼 수 있겠지? 그 다음 간다. 여기는 운율이 뭐 있니?
뭐뭐 하였다.
시작. 몇 음보야, 이거?
3,
그래서 3음보의 음수율은 뭐야, 음수율은?
3, 4조
이거 몇 개야, 이거? 음절. 7. 얘는?
7, 5조구나.
이런 걸 볼 줄 알아야 된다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3음보의 7, 5조의 얘는 뭐야? 음수율이지. 얘는 음보율이지. 이런 걸 무슨 율격이라고 한다?
정형적 균형
2년
민요조 율격이라고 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내가 운율만 보는 거야. 운율만. 알겠니? 요거 7잔지 볼 수 있겠어? 7음절, 5음절. 자, 이 김소월의 가는 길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라고 했지, 이거? 야, 이거.
방해하는
아까 개념 설명한 거.
관
뭐가 있어?
까막 금악
까마귀랑 또.
강 강물
얘가 왜 객상이야? 객상 중에 1번, 2번, 3번 중에 뭐야?
1번, 2번이 모르겠지? 화자와 대조형으로 객상인 거죠.
대조된.
맞아요? 얘가 왜 객상이야?
화자는 안 가고
안 가고
근데
싶은데 까마귀랑 강물을
싶은데 가자고 하니.
이런 식이니까 화자의 감정이 반대로 영향을 미치니까 유명한 거, 문학에 자주 나오는 객상이야. 의탁투영은 뭐다? 빈배, 빈방,
빈방, 빈산.
빈산 위탁투
빈사는 뭐다? 의탁투영식 객상이다.
객
의탁투영식 객상이다. 잊지 말라고. 됐니? 요거 우리 친구가 그거 빨리 들으면은 너 집에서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지? 공부 잘하게 생겼네? 그거 다 하고, 그 다음 현대시랑 고전시가 가니까 11, 12, 1, 2니까는 11월 달에 문법 다 끝내고 12월 달에 문학 개념어 끝내고 1월 달에 현대시 가고 2월 달에 고전시가 끝내고. 치가 뭐야? 왜 치가 왜 나와 여기서?
이론적으로는 너무 완벽한 계획이었어요.
그렇지. 좋았어. 자, 반복적 표현. 뭐 반복이라는 거야. 뭐 반복 운율 맞습니까? 그죠? 10번까지 하고 쉰다. 여기까지 하고 쉰다. 얘들아, 요거 주술성이 뭐라고 했지? 주술성이 뭐라고 했지?
그거 주술 뭔가 이렇게 뭐
주술이 뭐야, 주술?
막,
아니, 미신 뭐 이런 거.
내
비합리적인 방법으로 소원을 비는 방식을 뭐가 있다?
비는
주술적이다. 우리 대표적인 가장 주술적인 행위가 뭐야?
달아달아
가장 너의 근처에 있는 가장 주술적인 사람, 직업.
무당,
무당, 무당. 무당 누구한테 빌어?
신
조상님, 자기가 모시는 신.
조상님하고 또 뭐야? 김유신, 막 이순신.
에?
그런 사람들한테도 빌어요?
아, 무당이 제일 좋아하는 게 이순신이라니까?
우와.
접신하지, 접신하지. 파묘가 뭐 하는 거야, 걔? 파묘가 접신하는 거잖아. 그 무당이잖아, 걔. 에이. 나 뭐야, 그 개그맨 아니야. SNL 이수지 아니야. 나 김고은이야. 자, 무슨 성이라고?
주술성.
근데 그 영화가 어느 나라에서 빵 터진 줄 아냐? 인도네시아.
에?
예?
파묘 엄청 터졌대. 엄청 좋아하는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왜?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그렇게 주술적인 걸 좋아한대. 그날 민족 성향이 주술적인데 파묘가 너무 주술적인 거니까 인도네시아 영화관을 휩쓸었답니다. 파묘가. 주술적 알겠지? 그러면 주술의 반대말 뭐야?
그 합리적.
합리적인 거야. 우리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
합리적이.
그런데 우리 대통령은
활동.
그래서 우리가 지금씩은 전 정치 얘기 별로 안 하는 거야, 나는. 국어 강사 치고는. 옛날에 뭐 어떤 강사 정치 얘기 막 하는데 그중에 그 여당 대표 아들이 있었어.
와,
그래가지고 <laughs> 청소를 해서 여기 없지? 혹시 너 친구야, 니네 아버지 어? 그쪽이야? 용산 쪽 아니지? 그래. 그래? <laughs> 아니, 나도 아니야. 난 평범해. 공평해. 근데 이해 다 합니다.
조국 혁신.
조국혁신당 전에 가입하셨었죠.
조국 혁신당. 혁신당.
아직도 하고 있어요.
돈 달라고 해서 나오셨다고 하지 않았어?
아, 돈만 나가지. 한 달에 15,000원씩 나가지. 후원금.
나도 할 수 있나?
후원금.
보라색을 좋아하시는.
아, 걔네 보라색이냐?
걔 민트색 아니에요?
그거 새로운 미래 아니야?
오케이, 여기까지.